오케이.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수식과 연산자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우선순위에 대해서 합시다. 우선순위라는 게 뭐냐면 어떤 연산자를 먼저 계산할 것인가에 대한 규칙이고요. X 플러스 y 곱하기 z를 하면 y 곱하기가 y보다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이게 먼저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x가 더해지고요. 가로를 쳐봅시다. 가로를 치면 이게 먼저 수행이 돼요. 플러스가. 그리고 곱하기 z를 해서 이런 순서대로 합니다. 자, 우선순위에 대해서 보자. 우선순위 1순위는 제일 우선순위가 높은 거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가로 bracket 점 arrow 타입 형변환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우선순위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후위 이거는 적한 전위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느낌 negate and bit number type star ampersand size of align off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연산자는 곱셈 나눗셈 나눗셈 나머지고요. 네 번째 우선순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다섯 번째는 비트니까 넘어가고요. 여섯 번째는 관계연산자가 되겠어요. 요거랑 요거. 일곱 번째는 관계연산자가 되죠. 같음, 다름이 되겠고요. 비트 연산자 넘어갑시다. 논리적인 연산자 11, 12 논리 OR 연산자가 되겠고요. 13은 삼항 조건 연산자, question 콜론이 되겠고요. 14번째는 대입 연산자, 복합 대입 연산자, 복합 대입 연산자, 복합 대입 연산자. 그래서 역시 복합 대입 연산자가 되고요. 15번째가 콤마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순위의 일반적인 지침. 콤마보다는 대입, 대입보다는 논리, 논리보다는 관계, 관계보다는 산술, 산술보다는 단항이 높습니다. 가로 연산자는 가장 우선순위가 높고요. 모든 단항 연산자들은 이항 연산자들보다 우선순위가 높아요. 콤마 연산자를 제외하고는 대입 연산자가 가장 우선순위가 낮고요. 연산자들의 우선순위가 생각나지 않으면 가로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관계 연산자나 논리 연산자는 산술 연산자보다 우선순위가 낮아요. 자, 결합규칙. 만약 같은 우선순위를 가진 연산자들이 여러 개 있으면 어느 것을 먼저 수행해야 하는가 규칙이 되겠어요. 그래서 x 곱하기 y 곱하기 z가 됐을 때 결합 방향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를 한 좌우 또는 이걸 먼저 이걸 z를 y에 대입하고 그 값을 또 y를 x에 대입하는 이건 결합 방향이죠. 결합 방향이 좌측, 우측 이렇게 나왔어요. 그 결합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어요. 결합 방향이 다르죠. 두 개 다.
자, 결합 규칙의 1을 봅시다. E-F, 두 번째 A modulo B, 세 번째는 나누기 C, 네 번째는 곱하기 D, 다섯 번째는 더하기, 여섯 번째는 대입 연산자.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에 있는 연산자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예제를 봅시다. 자, result 2가 3보다 크다. false죠? 6이 7보다 크다. false죠? 결과는 false죠. 0가 되겠죠. 이 O, and or 하면, 자, 2와 3이 뭐죠? 2와 3이 OR. 자, 3과 2보다 크다. and 3, 2 또는 3. 자, 이거는 2와 3이 OR, 2와 3 OR고요. Result는 1이 되겠죠. 2 or 3이니까 true가 이렇게 되면 이게 true가 되죠. true가 돼가지고 2도 true, 3도 true니까 and 하면 or 하면 true가 되죠. 1이 되죠. 1하고 그 다음에 and 3하고 2는 true니까 1이죠. true가 되고요. Result는 x equals y, y는 x는 1은 x에 y는 값은 y는 x에 x는 y, 그러니까 1이 되겠죠. Result는 자, x 플러스 플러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뒤에 빼죠. 그래서 y 값이 제로니까 아, x, y 되죠. x 그 1이죠. 1이고 플러스 후방 연산자니까 이게 0이 되고요. x 플러스 플러스는 1이 돼요. 마이너스 1이 되고 더하기 y니까 0이 되고, 아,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자, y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0이 되고요. 그죠? X 플러스 플러스 y는 1이 되고 0이 되고, 아, 1이 되고 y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이건 마이너스 0이 되고 마이너스 이건 x 플러스 플러스는 1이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으면 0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연산자 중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낮은 연산자는 무엇인가? 콤마 연산자죠. 논리 연산자인 and and와 or 중에서 우선순위가 더 높은 연산자는 무엇인가? and and죠. 단항 연산자와 이항 연산자 중에서 어떤 연산자가 더 우선순위가 높은가? 단항 연산자죠. 관계 연산자와 산술 연산자 중에 어떤 연산자가 순위가 더 높은가? 산술 연산자가 되겠어요. 화씨 온도를 섭씨로 바꾸기. 화씨 온도를 섭씨 온도로 바꾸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섭씨 온도는 9분의 5의 화씨 온도 마이너스 32가 있어요. 화씨 온도를 입력하세요. Ftemp에 입력이 되고요. 그래서 Ftemp 마이너스 32에서 Ctemp가 되고요. 섭씨 온도는 몇 도입니다. Ctemp를 하면서 섭씨 온도를 convert 0000입니다. 라고 출력하는 프로그램이 올 수가 있겠어요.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가? 넘어봅시다. 잠깐만요. 자, 이때 어떤 뭐가 잘못됐죠? 이게 5.0하고 9.0을 해야 돼요. 아니면 잘려요. 그래서 5 나누기 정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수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자, 잘려가지고 0도가 나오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더 정확한 값이니까 ctemp는 5.0, 9.0을 해가지고 정수로 해야 돼요. 위에서 제시한 방법에 다른 방법이 없을까? 있죠? 자, 더블 5, 더블 9 곱하기 ftemp가 되는지 확인해 보자. 더블 5 나누기 temp start ftemp가 되는지 확인해 보자. 자, 여러분한테 숙제로 남기겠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조건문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조건문이라는 건 뭐냐면 if문, if else문, 중첩 if문, switch문, break문, continue문, goto문이 될 수가 있고요. <coughs> 5단까지의 문자들이 순차적으로 실행된다고 하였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조건이 만족되면 문장의 실행 순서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이 된다. 조건문, 만약 프로그램에 선택 구조가 없다면 프로그램은 항상 동일한 동작만 되풀이할 것이다.
제어문이 있고요. 제어문은 조건문과 반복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건문은 뭐냐면 연봉이 2500 이상이면 취업하고 아니면 고시 준비해야지 <laughs> 라고 하는 조건문이 있고요. 반복문은 토익 점수가 600을 넘을 때까지 반복해서 공부해야지. 반복문이 있어요. 세 가지 제어 구조가 있어요. 순차 구조, 동일한 계속적으로 순차적으로 실행되는 구조고요. 선택 구조는 참과 거짓 둘 중에 어느 한 path가 실행이 되는 걸 말하고요. 반복 구조는 실행이 반복되는 거를 참일 동안 반복되는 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자동차가 주행하는 도로를 생각해보자. 이거는 순차 구조, 이거는 선택 구조, 이거는 뱅뱅뱅뱅 도는 건 없어요. 물이. 자, if문. 자, if문 자동차로 해서 가지고 조건식이 있어요. If number가 equal 0, 참이면 number가 0보다 크다면 양수입니다라고 출력하라. 조건식이 참인 경우에만 문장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그래서 이 문장이 참인 경우만 실행되고 거짓인 경우는 없는 경우가 되겠어요. 자, if문에 if number가 0보다 크다이면 printf는 양수입니다를 출력하면 되겠어요. If문이 예, temperature가 0보다 작으면 printf 현재 영하입니다라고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printf 현재 온도는 몇 도입니다는 얘는 항상 실행이 돼요. 위에 거는 temperature가 0, 영하일 때만 실행이 되고요. 예제를 봅시다. 정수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입력받은 값이 정수 number 변수에 들어오죠. number가 0보다 크다면 양수 printf는 양수입니다라고 출력하고요. 입력된 값은 0, 얼마입니다 라고 이거는 항상 항상 실행이 되고요. 이 printf는 if가 참일 경우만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정수를 입력하시오가 있죠. 그래서 정수를 입력 받아가지고 number가 0보다 작으면, 잠깐만, 정수를 입력받으셔 정수 입력 받아가지고 number가 0보다 크다 그러면 양수입니다라고 출력을 하고요. 입력된 값은 얼마입니다라고 이거는 항상 실행이 되고 이거는 number가 0보다 크다 일 때만 실행이 되죠. 25를 입력하면 양수입니다. 그리고 입력된 값은 25입니다라고 프로그램이 실행하는 걸 볼 수가 있겠어요.
If문을 사용해서 절대값을 구하는 프로그램. 정수를 입력하시오 했을 때 마이너스 5를 입력했다면 절대값을 찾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수를 입력하셔 놓고 넘버를 받죠. 넘버의 값을. 이 넘버가 0보다 작으면 부호를 바꿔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절대값은 얼마입니다라고 출력을 하게 되겠어요. 정수를 입력하시 5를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절대값은 똑같이 5가 되겠죠. 복합문. 복합문은 중괄호를 사용하여 문장들을 grouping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블락이라고도 한다. 단일문 대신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건식이 참이면 if 스코어가 60이 넘으면 합격입니다. 프린트 장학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두 개의 프린트문이 참일 경우만 실행되는 걸 말해서 이거를 grouping이라 복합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중괄호로 묶은 여러 개의 문장을 뭐라고 하는가? 복합문이라고 하죠. C에서 참과 거짓은 어떤 정수로 표시되는가? 참은 1, 거짓은 0이죠. If문 안에서 조건식은 많이 사용되는 수식의 종류는 뭐인가요? 관계 비교 연산자가 되겠죠. If문이 끝나면 어떤 문장이 실행되는가? 다음 문장이 다음 블록이 실행이 되죠. 조건이 따라서 실행돼야 할 문장이 두 개 이상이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 이거는 if를 여러 번 쓰면 돼요. If를 if else가 있어요. 자, 거짓인 경우에도 실행될 수 있게. 자, if else 온도가 25도 이상인가 하면 참이면 가벼운 옷차림을 한다. 거짓이면 두꺼운 옷차림을 한다. 25도 이상인가 해서 참, 거짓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If else문은 그래서 if else를 사용해요. 그래서 넘버 조건식이 0보다 크다이면 printf를 수행하고요. 그 다음에 조건식이 거짓이면 이 else문에 있는 걸 수행해요. 이때 그래서 넘버가 0보다 크다 하면 양수입니다 출력하고 넘버 0보다 작다 하면 양수가 아닙니다라고 출력하게.